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KIA 타이거즈의 우완 투수 황동하가 교통사고로 인해 팀을 이탈하게 되었습니다. 구단은 구일 공식 발표를 통해 황동하가 팔일 오후 원정 숙소 근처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중 이동하던 차량과 부딪혀 사고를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황동하는 당분간 팀을 떠나 치료와 회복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황동하는 기아의 중간 계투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로 이번 이탈로 인해 팀의 불펜 운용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구단은 황동하의 빠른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이며 추가적인 소식은 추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KIA 타이거즈는 황동하의 부상 상태에 대해 다음과 같이 추가로 설명했습니다. 황동하는 사고 직후 송도병원에서 씨티 및 엠알아이 정밀검사를 받았으며 그 결과 요추 이 번과 삼 번 횡돌기 골절 진단을 받았다. 의료진은 약 육 주간의 보조기 착용과 안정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내놓았다 고 밝혔습니다. 횡돌기 골절은 주로 외부 충격에 의해 발생하며 비교적 회복이 빠른 편이지만 안정과 휴식이 중요합니다. 기아는 황동하의 치료와 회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황동하의 회복 이후 복귀 시점은 추후 상태에 따라 결정될 예정입니다. 회복 기간 동안 기아의 불펜 운용에 어떤 대체 전략이 나올지 궁금하시나요? 황동하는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에는 중간 계투로 출발했지만 최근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하며 역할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사월 이십사일 삼성 라이온즈전에서는 부진한 윤영철을 대신해 선발 투수로 나서 주목을 받았죠. 이는 팀이 황동하의 잠재력을 선발 자원으로도 활용하려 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며 그만큼 올 시즌 기아가 선발진에 변화를 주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불의의 교통사고로 황동하가 이탈하면서 기아는 다시 선발 로테이션을 재정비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현재 윤영철의 폼이 회복되지 않았다면 대체 선발로 누가 나설지도 관심이 모아집니다. 기아의 선발 후보 중 누가 황동하의 공백을 메울 가능성이 클까요? 황동하는 선발 전환 이후 점차 안정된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월 삼십일 엔씨전에서는 사 점 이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일 피홈런, 삼 탈 삼진, 이 실점으로 비교적 무난한 투구를 했고 오월 칠일 키움전에서는 오 이닝 이 피안타 사 탈 삼진 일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에 가까운 내용으로 호투하며 상승세를 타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이탈하게 된 것은 팀과 선수 모두에게 매우 아쉬운 일입니다.
올 시즌 황동하의 총 성적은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오일로 아직은 기복이 있었지만 최근 경기 내용을 보면 기대감을 높이던 시점이었습니다. 기아로선 선발 한자리를 다시 공백으로 두게 되어 로테이션 재구성과 불펜 운용 모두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황동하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기아가 내부 자원으로 대체할지 외부에서 보강을 시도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기아의 최근 투수진 운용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황동하의 이탈은 기아 타이거즈의 또 한 번이 큰 타격입니다. 이미 주요 선수들이 부상으로 줄줄이 이탈했던 가운데 선발 로테이션을 막 맡아 좋은 흐름을 보이던 황동하까지 쓰러지면서 팀 전력 운용에 큰 부담이 더해졌습니다. 기아의 최근 부상 이슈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김도영, 지난해 케이비오 리그에서 타격 폭격을 주도한 핵심 타자, 올 시즌 개막전 삼월 이십이일에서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 약 한 달 이상 공백 후 사월 이십오일 복귀. 박찬호, 유격수, 김선빈, 이루수, 내야 중심 라인을 구성하는 베테랑들로 시즌 중 일시적인 부상 이탈을 겪었음. 이들의 공백은 수비와 리드오프 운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황동하, 선발진에 새로 합류해 이 경기 연속 호투하며 입지를 다지던 중 교통사고로 육 주 이상 이탈 예정. 기아는 현재 주축 야수와 투수가 돌아오는 와중에 또 다른 전력 손실을 맞닥뜨리며 완전체 전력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불펜과 선발진 모두의 악재가 겹치면서 향후 일정에서 전력 안배와 대체 선수들의 활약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기아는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요? 관심 가는 대체 자원이나 기대되는 신예가 있으신가요? 해당 문장은 야구팀에서 발생한 부상 소식을 전하는 기사나 리포트의 일부로 보입니다. 요약하자면 지난달 십사일 필승조 투수 곽도규가 왼쪽 팔꿈치 수술로 인해 시즌 아웃. 지난달 이십칠일 타자 나성범이 종아리 부상으로 일 군 엔트리 제외. 즉, 팀의 중요한 전력 이탈이 두 건 발생했다는 내용입니다. 필요하시면 이 문장을 더 공식적인 뉴스 스타일로 다듬거나 배경 설명을 추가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스타일이나 방향이 있을까요? 이 내용은 기아 타이거즈 야구팀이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에 십육 승 십구 패로 부진한 성적을 보이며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공동 육 위에 올라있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기아가 다음 경기 일정으로 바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오월 구일부터 원정 삼 연전을 치른다는 것입니다. 즉, 공동 육 위 팀 간의 맞대결이 펼쳐지는 중요한 시리즈가 될 전망입니다. 이 시리즈의 결과에 따라 순위가 크게 변동될 수 있어 양팀 모두에게 중요한 경기입니다. 관심 있는 선수나 특정 변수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이 상황에 대한 제 생각은 꽤 복잡하며 기아 타이거즈 팬들과 팀의 코칭 스태프가 느끼는 걱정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선 황동하 선수가 교통사고로 팀을 떠나야 하고 치료에 육 주 이상이 걸린다는 것은 큰 손실입니다. 특히 그는 우완 투수로서 팀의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고는 팀의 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불펜은 주로 대기 선수나 교체 선수가 자주 등장하는 곳으로 경기를 유지하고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황동하 선수의 부재로 KIA 타이거즈는 향후 경기에서 여전히 강력하고 효율적인 라인업을 유지하기 위해 팀 구성을 조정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특히 불펜에서 교체 선수들의 활용에 있어 몇 가지 전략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대체 선수를 찾거나 불펜 관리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코칭 스태프에게는 도전 과제가 될 것입니다. 코칭 스태프는 유연한 결정을 내려야 하며 대기 선수들을 순환시키거나 투구 시간을 조정해 팀의 효율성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 황동하 선수의 부재는 KIA 타이거즈가 팀 구성을 재조정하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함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효과적인 전략을 유지해야 할 때 코칭 스태프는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하고 팀의 정신 상태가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해야 하며 나머지 선수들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비록 큰 도전이지만 KIA 타이거즈는 이를 극복하고 여전히 좋은 성적을 유지할 방법을 찾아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팀 구성과 전략의 변화가 황동하 선수의 치료와 회복 동안 팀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